네, 홈카페 두 번째 수업입니다. Water drip, 더치커피, cold brew 다 같은 말입니다. 아래 보시는 게 두 가지 그 컵에 담겨 있는 게 하나는 스타벅스 거고요. 하나는 맥심이죠. 네, cold brew라고 써 있는데 시중에서 많이 먹죠. 여름에 되면 여기 왼쪽 게 스타벅스 거, 네, 오른쪽 맥심 거. 이런 음료들이 다 더치커피, water drip이라고 하는데 가정에서 충분히 내려 먹을 수 있는 그런 음료입니다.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꼭 모래시계처럼 생긴 이런 가정용 더치커피 도구들이 있습니다. 이런 걸 사용해서 더치커피를 직접 내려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수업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카페에 가보시면 커다란 이런 도구들이 많이 있죠. 나무로 만들어서 3단으로 돼서 상부에 물을 채우고 가운데 커피를 채우고 이렇게 관을 통해서 한 방울이 똑 떨어져서 네, 이렇게 모여서 밤새 우려내는 그런 커피 도구죠. 더치커피 도구. 이렇게 자작해서 만드는 사람도 있습니다. 나무 잘라서 아래쪽에 커피 받고 가운데 콩 넣고 물 넣고. 원리는 같습니다. 물이 천천히 똑똑 떨어져서 커피층을 통과해서 아래로 한 방울씩 쌓이는, 그래서 찬물로 우려내기 때문에 cold brew. 천천히 똑똑 떨어져서 커피의 눈물 뭐 이런 말을 하는데요. 네, 가정에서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정리를 해볼까요? Water drip, 더치커피 이렇게 포장해서 팔죠. 더치커피는 그 일반적인 그 뜨거운 물 추출법이 아니라 상온의 물, 상온보다는 차가운 물이겠죠. 그래서 오랜 시간 추출하는 커피를 말하는데요. 그 유래는 17세기경에 네덜란드 사람들이 인도네시아를 점령하면서 인도네시아 자바에서 커피를 생산해서 배에 선적해서 유럽에 운반하는 과정에서 장시간 항해할 때 쉽게 변질되지 않고 보관이 용이한 찬물로 우려내서 네, 먹었다 라는 상상을 한 겁니다. 이거를 이제 일본 사람들이 만들어낸 거고요. 일본 사람들이 이런 더치기구 도구 고안해서 일본식 커피로 세계에 선을 보이게 된 겁니다. 나온 지 얼마 많이 됐죠, 이건 참. 네. Water drip 커피 서버. 그래서 이와키라는 일본 회사인데 디자인이 이뻐서 상도 받고 했는데 가정에서 많이 이런 형태를 많이 사용합니다. 예전에는 3만원대였는데 지금 가격이 오른 것 같고요. 한국에서도 비슷한 형태로 많이 또 개발해서 나오고 있습니다. 위에 물을 채우고 커피 가루 채우고 여기 아래쪽에 여기 필터가 있습니다. 연구 필터인데요. 이렇게 통과해서 또 이렇게 쌓이는 그런 형태입니다.
아까 말씀드린 그런 여과식도 있고요. 침지식 더치커피 만드는 방법도 있습니다. 가정에서 만드는 걸 추천드리면 이렇게 침지식입니다. 유리병 속에 커피 가루를 가득 담지 마시고 <laughs> 한 3분의 1에서 5분의 1 정도 담으시고 찬물을 부어서 이렇게 저어 두시고 한참 있다가 꺼내서 걸러내게 되는데요. 중간에 한 번씩 짝대기로 더 저어주시면 좋겠죠. 이걸 침지식 더치커피 만들기입니다. DIY. 이렇게 물속에서 충분히 우러난 다음에 한 4시간에서 8시간 후에 필터, 커피 핸드드립 도구에 있는 필터, 종이 필터에 걸러서 따로 이렇게 병에 담아서 보관해 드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맛은 여과식과는 조금 차이는 있지만 그래도 침지식으로 내려 드셔도 충분히 그 맛을 즐길 수 있으니까요. 이렇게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가정에서 내려 먹는 더치커피 여기까지입니다.